Five hundred and forty.
매번 똑같은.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주는 할로윈이 있는 주말입니다. 그래서 지금 할로윈 costume을 제가 저번 주 장을 보러 갔는데 거의 없더라고요. 그리고 애기들만 할 수 있는 costume이 많아서 일단은 급하게 costume을 할 수 있는 것들이 있는지 찾아보기 위해서 제 동네를 지금 돌아다니면서 있는 것도 없는데 아무튼 찾아다니고 있는데 지금 마른 하늘에 비가 내리고 있어요. 하지만 이 정도 비는 맞는다. 날씨 너무 좋지 않나요? 아, 여기 항상 이렇게 천장에 있, 천장이 있어서 호주는 비가 와도 뭐 저렇게 천막 같은 게 있답니다. 아무튼 이번 할로윈은 한국이 아닌 호주에서 처음 맞이하는 건데 costume 없이 보낼 수 없어. 일단 빨리 그냥 열려있는 상점 같은 데를 가서 그냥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방금 샵에 갔다 왔는데 아무것도 안 팔아요. 할로윈에 관련된 거 하나도 안 팔고 그냥 생필용품만 팔고 있고요. body mist를 팔고 있어서 그냥 body mist 하나 사왔어요. 아무튼 저는 다음 가게를 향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충 이런 face painting 같은 게 있네요. 다행히 할로윈 costume 여기 있는 것 같은데 어, blood 있다. 그래서 피 같은 거나 저런 걸 사서 꾸미면 될 것 같은데 일단은 그래도 뭘 찾아서 다행인 것 같아요. 여러분, 저는 아까 일단 가서 샵을 들어갔는데 뭐 할로윈에 사용할 수 있는 분장 도구들이 몇 개 있더라고요. face painting이랑 그 피 같은 거? Blood? 아, costume 할 수 있는 분장거리를 찾아서 좀 다행입니다. <laughs> 재미없게 보낼 줄 알았는데 일단 집에 가서 오늘 옷을 뭐 입을지 좀 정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상처 분장하려고 하는데 너무 어려워요. 할로윈 분, 메이크업이라고 좀 무섭게 해봤는데 어떤가요?
잘 된 것 같기도 하고. 어, 무서워. 피곤해. 개 쩌든 그런 사람 같은데. 아무튼 같이 가는 친구네 집에 가서 좀 얼굴을 더 추가로 꾸며본 다음에 술을 마시고 와가와가로 가겠습니다. 아, 숨차. 저기가 지금 오르막길이거든요, 저가. 아무튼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준아 and Yui, it's me. 저희는 지금 할로윈 분장을 하러 가고 있어요. 이렇게 하나씩 다 준비를 했고요. 아주 다들 아웃핏이 장난이 아니에요. 저가 너무 초라한 것 같죠? 어쩔 수 없어요. 옷이 없기 때문에. 아무튼 빨리 가서 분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저 친구들입니다. <laughs> Yes, today's beach. Let's go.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전 다 꾸몄고요. 이렇게 spider 제 애완용입니다. 저의 다섯 마리 pet이고요. 지금 이제 <laughs> 클럽 가는 중입니다. 어떤가요, 저의 분장? 할로윈 같나요? 빨리 가서 즐겨보도록 하죠. 오늘 날씨가 굉장히 좋아요. 마난! 너무 좋죠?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여러분, 지금 코지, 코진지 무슨 뭘 기다리고 있어요. 여기서 기다리고 있답니다. 버스가, 버스라는데 언제 오냐? 시간이 지났는데 아직 안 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코치인가 뭔가 왔어요. 이십 분이 넘, 넘었어. 새끼가 빨리빨리 안 와. 빨리빨리 안 오냐고. 지금 십오 분이나 거의 이십 분이 넘었어. 아무튼 저 이거 타고 와가와가로 갑니다. Let's go! 아저씨 빨리 가주세요. 저 춤추고 싶단 말이에요. 여러분, 큐바에 왔고요. 이렇게 costume 하신 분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저도 이렇게 costume을 하고 왔고, 무튼 전 여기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기다리는 중. Hey, coming, coming. 여러분, 들어왔는데 이렇게 줄 서 있어요. 여기서 오징어 게임이 오늘 그거예요. 이벤트? 완전 국뽕이 차오릅니다. 호주에서의 오징어 게임이라니. 내가 한국인인 게 기분 좋군요. 여기는 큐바고요. 저렇게 세 명이서 즐기러 왔습니다. Let's go! 일단 저희는 시간이 없기 때문에 빨리 클럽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Five hundred forty.
과연 저의 뭐.
We're gonna keep going until we get there. five hundred forty. Oh, I got someone coming.